아, 고모습, 그거 좀 통통한 느낌이 드는데.
예, 요거 약간
그래도 약간
아,
통통한데
가늘면 좋죠.
예.
근데 계절적으로 안 돼요. 이거 더우면 굵어서.
예. 노지 하다 보면은 막 지 맘대로 살쪄가지고.
여기 제일 이쁘다.
아, 고개. 보시게, 사장님 보시게. 아, 요 사이즈가.
지금 여기 보면 최고 상품이라 요
맞아, 맞아.
요거 가위
정도가.
딱 맞아.
기장 있잖아요.
맞아.
요래 이렇게 포장하기가 좋아.
예.
양쪽으로.
그렇군요. 아따, 이 손 많이 간다.
일찍 그래도 오셔가지고 만나 있겠네. 좋구만.
<laughs> 예, 한번 가다가 서기사님 집도 이사를 하셨더라고요.
늦게 오셨으면은, 어?
이사 저쪽에서 이제 1년, 한 1년 됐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그것도 이제 인수인계 뭐 준비하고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
자, 이제 연세도 있고,
원래 73세라 그러더라고.
몸도 이제 또 이게 힘들잖아, 사실. 박스 한 개 한 개 든다는 게.
그럼요. 20kg짜리는 힘들지.
예, 그래갖고, 건강도 그렇고,
근데 그것도 한 개도 그냥 어디나 많이 만지는 막 800개 이상 만지거든.
그러니까.
뭐 양파야, 감자야 다 무거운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또 하다가 안 아프면 또 사람 팍 늙어 본대 또.
그때 그 부지런 애가 못 쉬어. 뭘 해도,
그렇게 내가 생각해도 그분은 그렇겠 너무 부지런한 분이라 가지고.
못 쉬어. 뭘 얼마나 부지런한지.
그러게 맞아. 그래 얼굴이 지금 또 보면은 연세 환하잖아 막. 희한한 게 막 73세 그치도 않아 그냥.
네, 맞아요.
진짜 그분은 서 사장님은
이봐, 안 보이면 이런 것도 나와요. 이렇게 긴 거.
와, 이거는 완전 B급이네.
진짜 부지런하니까.
크니까 B급. 안녕하세요, 의성농원입니다. 아, 예전에 알던 분이 가지농사를 짓는데 마침 글로 아침 일찍 지나가게 되어 가지고 가지 농사를 어떻게 지금 또한 출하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한 것도 있고 해서 한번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 아, 이야기를 해보면은 참 가지 농사가 괜찮은 것 같아요. 3월 초에 심어 가지고 5월 초에 한 박스씩 두 박스씩 한 6월 들어오면서 20박스, 지금은 하루에 30박스 정도, 이제 토요일을 빼고는 계속 출하를 한다 하고, 가격대는 한 25,000원, B급 C급 나누면은 이제 15,000원이나 만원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우스에 하면은 또 가지가 또 껍질이 얇기 때문에 또 많은 선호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노지보다가는 지금 이 하우스에는 4줄씩 이렇게 심었는데 보니까는 뭐 한 전체적으로 600평 정도 그래가지고 한 3,000 폭인가? 뭐 예를 그 정도쯤 된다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지금 보니까는 상당히 두 분이 너무 열심히 하고 거의 뭐 개인적인 시간은 11월 달까지는 따로 못 내고 계속 매일 출근해 가지고 해가 뜨기 전에 수확을 하고 그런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하여튼 농사적으로 농사를 보면은 이것저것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해서 참 가지 농사가 괜찮다는 그런 유혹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내년에 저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